백오십 미터 지점까지 선두와 영 점 육, 마지막 오십 미터 구간에서 가장 빠르게 물살을 갈랐습니다. 결국 선두 셰골레프를 영 점 영삼 초 차로 제치고 메이저 대회 첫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박태환 이후 오 년 만에 세계선수권 금메달입니다.
어, 이렇게 처음 쳐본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자유형 이백 미터에서 금메달이라는 결과를 얻어서 너무 좋고, 남은 목표들을 위해 점점 올라가는 계단이라 생각하고.
도쿄올림픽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당시는 백오십 미터 구간까지 압도적인 선두를 달리다가 마지막 오십 미터에서 밀려 칠 위를 기록했지만
너무 오버페이스를 했어. 그러니까 많이 오지 말지. 아니, 마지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늘은 경기 초반부터 힘을 쏟기보다는 막판 스퍼트에 힘을 쏟았습니다. 황선우는 개인 혼영 백 미터와 자유형 백 미터에도 출전합니다.
모두 금메달을 따내며 삼관왕에 오른 바 있습니다.
채널A 뉴스.
국제수영연맹도 박태환 이후 오 년 만에 한국의 시간이 돌아왔다고 이 경기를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Uh, it feels so good race, and I did world champion two hundred meter freestyle. I'm so very happy now.
황선우는 오늘 밤 개인 혼영 백 미터 예선에 나섭니다. 제이티비씨 이번 금메달은 황선우의 메이저 대회 첫 금메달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선수가 쇼트코스 세계 수영 선수권에서 우승을 차지한 건 지난 이천십육 년 박태환 이후 오 년.